정의당 소속 최희수 씨가 오늘 시청 브리핑룸에서 포항시의원 후보 출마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. 최희수 씨는 자신이 포항경실련 활동을 하면서 납득하기 어려운 상식 이하의 의정활동을 보며 출마를 결심하였다고 했습니다.
이 학생들의 등교 거부 사태까지 불러왔던 이 승마장 문제 잘 아실 겁니다. 동빈운하는 지금 이끼가 끼고 있고 공군 곳곳에 악취가 또 발생하고 있습니다. 공항 확장 문제도 그렇고요. 이 포항시 의회가 민의를 대변하기보다는 어떤 자신들의 이권, 자신들의 셈만 그리고 또 다툼에만 눈이 멀은 것 같습니다. 새누리당 일당 독점 속에서 고인물처럼 썩어버린 포항시 의회에 제가 직접 들어가서 보편적 상식과 시민을 이익을 위해 활동하는 의원이 꼭 되고 싶습니다.
또한 자신의 출마 예정 지역구인 송도동과 청림동, 제철동 지역의 몇 가지 문제점과 약속을 제기했습니다.
포항시민 여러분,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출마하는 우선 지역구인 송도 청림 제철동과 관련하여 몇 가지 약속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먼저 동빈운하 문제입니다. 엄청난 혈세가 들어간 동빈운하는 송도 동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. 오염된 내양을 복원시킨다는 명목은 상당히 좋습니다. 물이 흘러야 되고 환경적으로 봤을 때도 운하는 꼭 필요합니다. 동빈운하는 기존 이 복개된 하천을 통수해주고 뚫어주면 되는 것이 동빈운하입니다. 그럼에도 기후환경, 도시, 생태 이 모든 세 박자를 무시하고 교량 자체도 보여주기 급급해서 상당히 불편한 U자형 교량이라든가 그리고 또 유람선, 이 크루즈선, 12인승 유람선 때문에 송림초등학교 앞 다리, 송도교 상당히 높아졌습니다. 어르신들이 자전거도 하나 못 끌고 올라갈 정도로 높아진 이 다리들을 보면서 제가 어제 찾아보니까 6,000원에서 10,000원씩 유람선 요금을 받던데요. 평일날도 거의 운행하는 경우가 없습니다. 동빈운하의 졸속행정, 보여주기식 행정, 통수식을 급히 만드느라고 동빈운하 전망각 외에는 화장실조차 없어요. 이 관광 오신 분들이 송도 송림초등학교 다리 밑에 가면 악취가 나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거의 다 거기다 소변을 봅니다. 두 번째 공약은 지금 현재 포스코에서 자체 발전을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열로 제가 알기로는 지곡동까지 난방하고 중온수가 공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기서 또 조금만 뜨거운 물을 빼면 송도 주민들, 청림동 주민들 목욕탕이라도 하나 지어서 저렴하게 동네 그 어르신들 한 번씩 목욕할 수 있는 그 표도 나눠드리고 이런데 꼭 그런 일들, 또 작게는 그 송도 다리에서 송도 사거리까지 늘 그 주차 위반 단속을 합니다. 사진만 찍고 갑니다. 통보만 하고.
이 송도 상권이 살려면 주차시설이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런 행정이 있으니까 인도를 좀 좁혀가지고 주차를 하는 개구리식 주차가 아닌 포켓 주차, 그런 주차시설을 좀 만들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송도는 이 시내버스가 상당히 문제입니다. 이 동빈다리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이번에 눈 왔을 때 차가 못 올라갔습니다. 송도다리도 지금 만들어 놓은 송도다리 상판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돼 있어요. 그만큼 높거든요. 그래서 동빈다리로 버스가 못 넘어가는지 몰라도 송도에서는 거의 다가 순환버스밖에 없습니다. 그럼 내리는 곳도 틀리고 타는 곳도 틀리고 노선도 틀리고 가는 데 틀리고 오는 데 틀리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평균 포항시에서 9분에서 15분대에 버스 노선들이 다 오고 있습니다만은 송도는 큰 도시에 비하면 거의 역세권 지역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 이 버스 노선이 25분입니다. 이거 좀 빨리 해가지고 노선도 좀 고치고 그러고 싶은 게 제 출마의 변입니다.
포항에서 초등, 중등, 고등학교를 졸업한 최희수 씨는 현재 정의당 경북도당 예산결산위원장으로 있으며 민주노총 플랜트건설노조 포항지부 노동안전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